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식 모델이고 현재 적산거리는 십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부분에서는 본네트 교환 하나 있는 차량이고요. 외장 컬러 블랙에 실내는 탄 시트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휠은 네 짝 모두 바람개비 휠 상태 모두 괜찮고요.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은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당히 준수한 컨디션의 레인지로버 보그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형으로 모두 컨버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전기형, 후기형으로 나눴을 때 전기형 차량인데 외관에서 보시게 되면은 컨버전을 맞춰놨습니다. 앞쪽에는 헤드라이트, 그리고 범퍼, 라지에타 그릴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컨버전을 해 놨고요. 전체적인 외장 컨디션, 도장 상태 모두 깔끔하고 광택 상태가 정말 예술입니다. 어, 휠 같은 경우에도 컨디션 보시게 되면은 바람개비 휠 들어가 있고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 보실 수가 있고요. 사이드 측면에 도장 광택 상태 상당히 예술입니다. 모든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고요. 후면 쪽에 보시게 되면은 테일라이트도 후기형으로 컨버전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우선 실내에 딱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가장 먼저 손에 닿고 눈에 보이는 것 중 하나가 스티어링 림입니다. 어, 스티어링 휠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신형으로다가 핸들이 변경된 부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후기형 버전으로 컨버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쪽에 보시게 되면은, 어, 센터 콘솔 쪽에 이제 공조기 조절 버튼, 요 부분들을 기존에는 이제 버튼식 방식이었어요. 전기형 버전 같은 경우에는. 하지만 이렇게 후기형 버전으로 컨버전을 해놨기 때문에 화면에 보시면서 설정을 하실 수 있게끔 후기형 버전으로 모두 컨버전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레인지로버 보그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께서 가장 많이 선호를 하시는 블랙의 탄 시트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열선 통풍 시트만 들어가 있고요. 일, 이 열 같은 경우에는 마사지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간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상단에 보시게 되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여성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체가 크다 보니까 이제 주차 시에 이제 좀 불편하지 않을까, around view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차에도 상당히 용이하다라는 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반자율주행, 헤드업 디스플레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이 열에 한번 와봤습니다. 어, 이 열의 공간도 제가 키가 백팔십사 정도에 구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헤드룸 공간 충분하고요. 앞에 프론트 쪽도 제가 타던 위치 그대로이기 때문에 B pillar 뒤쪽으로다가 시트가 위치해 있지만 상당히 넉넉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금일 판매하는 가격 오천칠백만 원, 오천칠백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레인지로버 보그 차량이었습니다.